어떤 종류의 성공이든 인내보다 더 필수적인 자질은 없다. 인내는 거의 모든 것, 심지어 전선까지 극복한다. 개념원리 수2 연습문제 64번 평가원 기출문제입니다. 평가는 고3 문제입니다. 함수 fx가 다음에 주어질 때 항상 옳은 걸 찾으라고 했네. 자, 기역의 가정 한번 쳐다보세요. 가정이면 결론이니? 라고 물었어요. 그럼 가정 조건 천천히 봤더니 x가 0으로 갔어. 분모가 0으로 가잖아. 근데 오케이, 극한값이 존재하지. 0이 극한이 존재해요. 그건 잘 보면 바로 미분계수정이지. 자, 기역의 가정 P 조건은 뭘 나타낸다? F'1 평균 변화의 극한값이 얼마다? 0이라는 거지. 조금 생각해보세요. 미분 가능하다는 거지. x equal 1에서 뭐 어떤 함수 fx가 있는데 x equal 1에서 접선을 그으니까 그 접선 기울기가 얼마다? 0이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어진다는 얘기예요. 뭐 x 값이 1인데 접선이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반드시 어떤 조건이 존재한다? 그치, f1일 때 연속이라는 거지. 이해되지? 아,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라는 거예요. 알겠지? 충분 조건입니다. 연속이어야 미분 가능하다. 그래? 그럼 이거 미분의 아니, 연속의 정의 아니에요. 맞죠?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. 아, 기역은 옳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니은도 천천히 한번 보세요. 니은도 가정 조건 한번 쳐다봐봐봐. 이건 뭐예요? 이것도 평균 변화의 극한값이니까 니은의 조건식 P도 마찬가지네. 바로 f prime 1이 반드시 얼마다? 0이라는 거야. 그럼 좀 전에 마찬가지로 F1도 존재합니다. 예, 존재한다는 거예요. 이 가정이면 결론이 성립하니? 이 조건을 해석해 볼게요. 자, 두 번, 세 번 똑같이 안 적을 거고요. 자, 결론 Q 조건은 limit 정의역이 0으로 갈 때 여기다 뭘 하나 빼고 뭘 더하고 싶은데 뭘 더하고 뭘 빼고 싶어? 그렇지. 마이너스 F1 한번 해주고 뭐 공식도 있지만 플러스 F1 해줄게요. 어차피 파랑이 두 개 이 녀석은 어차피 0 되잖아. 필요 없지. 그래서 분리형 할 거야. 이렇게 분리할 거야. 다시 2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. 그런 후에 뒤쪽 이 녀석도 마이너스 빼낼게요. 마이너스를 빼내고 limit 정의역이 0으로 갈 때 2h분의 F1 마이너스 h 빼기 F1이라고 쓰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그런 후에 앞쪽은 딱 미분계수 정의 정확히 맞죠? 그럼 뒤쪽은 정의역이 좀 안 맞네. 그래서 뭘 곱해줘야 돼요? 여기다 뭘 곱해? 마이너스를 똑같이 곱하고 해줘도 식 변화 없지? 어, 왜요?
이 녀석은 바로 2분의 1 밖으로 빼내는 거 알겠지? 2분의 1 밖으로 빼내면서 분모에 있는 2분의 1 있잖아요. 그래서 분모 f prime 1이 되는 거지. 평균 변위의 극한값. 얘도 마찬가지야. 마이너스 h가 돼 있죠. 2분의 1 밖으로 빼내고, 오케이. 2분의 1을 빼내면서 다시 해보세요. 마이너스 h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h분의 f1 마이너스 h 빼기 f1이면 정확히 미분계수 정의와 동일하죠. 그래서 여기 2분의 1 된 거다, 그지? 자, 그리고 날아다니는 2분의 1 곱하기 f prime 1. 결국 얼마다? 똑같은 두 개 합이니까 오케이. f prime 1이만 존재하지. 어? 존재한댔잖아. 얼마로? 0으로. 결론 0이 되면 안 돼. 그렇지? 니은도 옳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아, 문제 좋다. 자, 디귿 한번 보세요. 디귿 처음 어려울 수 있어요. Fx가 뭐뭐 1대라고 해서 전문용어로 이건 대전제라는 표현을 써요. 큰 조건. 대전제요. 그럼 이걸 여기 전복시켜 볼까요? F1 플러스 H라는 것은 여기 x를 뭘 집어넣어? 1 플러스 h를 대입하면 돼요. 1 플러스 h 빼기 1이니까 1 소거되고 절대값 h만 남네. 자, 뒤에 있는 거 볼까요? F1 마이너스 h라는 것은 x를 뭘 집어넣어? 1 마이너스 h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1이네. 1, 1 소거되면 뭐가 남는다? 절대값 마이너스 h가 남는다는 거지. 오케이. 그래서 요 식에 대입해 볼게요. 요 좌변식 서술형이면 쌤 좀 적어야 됩니다. 정역이 h가 0으로 갈 때 2h분의 분자는 절대값 h, 앞에 거 맞죠? 빼기 절대값 마이너스 h인 거야. 근데 우리 중1 때 배웠던 거 기억나지? 고1 때도 한번 했었고요. 절대값 h랑 절대값 마이너스 h는 같다 안 같다? 같죠? 그럼 분자 자체가 뭐가 돼? 그렇지. H가 0으로 갈 때 2h분의 0이 된단 말이에요. 아, 분모는 0에 다가가. 근데 분자가 0이잖아요. 오케이. 답은 0입니다. 알 수 있겠죠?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같다는 겁니다. 예. 좀 유행은 지났지만 이런 문제가 수능에 나온 적이 있어요. 요즘 이런 거 잘 안 나옵니다. 그래도 내신 문제는 혹시 모르니까 꼭 정리 한번 하세요. 개념원리 수2 연습문제 58번 문제예요. 다항식 fx가 있네요. 오케이. f1은 1, 1,1을 지난다는 얘기고 1일 때 오케이. 미분계수가 2란 얘기지. 아, 이거 수능 칠 아이들은 요 수2 문제 기준으로 해서 수능이 나옵니다. 그치? 너네들 1년 한 2개월 정도 후에 수능이라고 쳐야 될 거예요. 한 번은 쳐보세요. 한 번은 쳐보세요. 자, 요렇게 함수 fx가 오케이. 이 점 좌표가 뭐냐면 1,1을 지나요. 그리고 fx는요, 1일 때 미분계수가 얼마다? 2라는 거예요. fx 뭔지 모르지만 대충 이렇게 예를 든 거다. 이거 말고도 뭐 수만 가지 성립하겠지만 예를 들면 이거예요. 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아이는 수능도 칠 수 있을 거예요. 다항함수였고요. 밑줄 그어야 되는 건 모든 다항함수는 어떤 조건 존재한다?
모든 정의역에서 연속이고 그리고 동시에 미분 가능하다는 거예요. 모든 다항함수 1차, 2차, 3차, 3차, 4차 뭐 요번에는 수능 특강 기준에서는 5차까지는 안 나왔어요. 근데 2차, 3차, 4차는 무조건 익혀야 돼요. 알았지? 오케이. 이거 성립한대. 그럼 뒤 조건 한번 볼게요. 이 준식을 천천히 봤더니 분자 분모 합차공식이네. 합차공식 불러볼까요? X-1 그리고 분모는 x 플러스 1이 되고 분자 이거는 fx 빼기 1 그리고 fx 오케이 플러스 1이라고 쓰실 수 있을까? 괜찮죠? 앞쪽은요. 봤더니 여기 있는 기역 조건 한번 보세요. 기역에서 f1이 얼마라고 했지? 1이라고 했잖아. 여기 1 대신 f1로 바꿔치기가 괜찮지? 이것을 1을 한다면 평균 변화의 극한값이죠. 다시 1, 1, f1과 그리고 x, fx 이 두 점을 지나는 평균 변화의 극한값을 우리는 그 점에서 미분계수 뭐라고 그러지? 한글로 적을 필요도 없어요. 이거 안 적어도 됩니다. 바로 f'1 바로 넣어줘. 이제 기본입니다. 기본. 처음 할 때 어렵겠지만 이제는 뒤에 건 어때요? 이건 수렴 조건이잖아. x를 1을 집어넣어 보세요. 와, 분모는 2가 되고 분자는 f1 플러스 1. 더 이상 0분의 0꼴이 아니죠. 왜? f1이 1이라 했거든. 이건 2분의 2가 되니까 약분되면 1이 돼버리는 거죠. 그럼 f prime 1을 얼마라서? 니은 조건에서 뭐라고 했어요? 2라고 했네. 그래서 2가 됩니다. 쌤, 수투 302번 문제입니다. 자, 리을만 설명해 드릴게요. 이 말은, 자 보세요. 루트 AB, 어떤 점? X가 루트 AB일 때 접선 기울기를 나타내요. 루트 AB가 어딨니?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돼요. 자, 요 그림 한번 천천히 한번 보세요. 루트 AB가 도대체 어딨지? 지금 이 순서 보이죠? A는 요거입니다. A는 0초가, 그죠? B 미만이고 0, 납득되죠? 루트 AB라는 건 A와 B의 산술평균은 뭔데? 2분의 A 플러스 B잖아요. 기하평균은 루트 AB예요. 아, 여기 있네. 여기, 요 오른쪽에 있는, 오, 이 녀석이 바로 산술평균이잖아. 오, 그럼 산술평균이 어디 있고 기하평균이 어디 있니? 라고 묻는 거예요. 보세요. A점과 B점. 보이죠? 요 점 좌표는 뭐지? 요 capital A점, 요 점 좌표는 small a, fx가 지금 뭘 나타내는 거예요? 자, 이거는 문맥상 특별한 언급이 없다, 그지? 그죠? 그냥 fx다, 그지? 뭔지 모르겠네. 그냥 a, fa라고 쓸게요. 처음에 무리함수로 봤는데 이 b점은 뭔데? small b, fb잖아요. 납득되죠? 그럼 생각해보세요. 2분의 a 플러스 b는 어디 있어요? A와 B에 딱 정확히 중점이 있잖아요. 그럼 쭉 올라갔을 때 어디? 요 점이죠. 이 점에서 뭘 나타내? 접선 기울기잖아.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. 납득되시나요? 그죠? 자, 그리고 잘 보세요. 이 녀석은 설명해줘야 되나? 사주평균이 기하평균보다 어떡하지? 크거나 같잖아. 근데 같은 경우는 A와 B가 어떤 경우? 같은 경우지. 그럼 이건 이거를 빼야 되지. 자, 이거 빼는 거 알겠나요? 그러면 자, 생각해봐. 이 값은 정확히 어딘지 몰라요. 근데 루트 AB는요, 이 값보다 더 작지? 여기 대응된 함수값이 뭔데? 2분의 A 플러스 B잖아. 그러면 루트 AB 값은 요 값보다 어때? 작지? 여기 있잖아요. 요 어딘가에 루트 AB가 있지? 그럼 루트 AB에 쭉 대응된 함수가 접선할 거야. 봐봐. 요 점 빨간 점의 접선의 기울기가 크니 조금 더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의 접선이 크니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가지, 그죠? 완만하게 증가하는 모양이에요. 이것도 크게 확대할게요. 봐봐. 요 점이 접선을 그으면 이렇게 가잖아요. 근데 파란 점의 접선을 그으면 이걸 확대한 거예요. 이거 봐봐. 어느 게 더 크니? 빨간 점이 크니? 파란 점이 크니? 그렇지? 빨간 점에서 미분계수가 더 크잖아요. 어때? 좌변이 더 크다는 얘기지? 납득되나? 그래서 리을은 옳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알겠지? 그래프를 좀 크게 그리셔야 돼요. 그래서 리을만 풀면 리을은 맞다. 식으로 풀 수 없는 문제예요.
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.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.